와, 그림 예술이다. 저기 요트랑 딱 찍히니까.
진짜?
어.
어때, 요트 주인 같아?
아니.
아, 왜 자꾸 다른 거 찍어? 나 찍어주라니까.
저 요트가 너무 멋있어.
박광기 씨 자녀 이름은 모르시는 거예요?
자녀까지도 내가 잘 모르겠는데 조사를 더 해볼게.
조금 더 열심히 조사하시고 만났으면 좋았을 거예요.
아니 뭐 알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?
왜냐면
너 이름이 뭐지?
저요?
어.
최예나요.
예나 너 참 당돌하구나.
아니에요. 저는 장도연입니다. 네, 제가 장도연이고요. 예나는 죄가 없어요.
할 먹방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맛이 어떠냐고 물어봐 주세요.
맛이 어때요?
아니, 먹고 해줘야죠.
아, 네, 죄송해요.
다시 다시.
예나 씨 맛이 어때요?
맛이. 야, 우리 얼마 안 마셔서 그게 아니라.
그니까 물 안 마시고 그렇게 센 척을 해.
영지야, 언니야, 언니.
언니 몇 살까지 언니야?
야, 언니야, 언니. 그게 혹시 몇 살이야? 나 진짜 정확한 나이를 잘 몰라가지고.
21야, 언니. 21이야.
영지야.
언니.
21이었구나.
언니 우리 젊다.
야, 너 마시면 더 마실 수 있겠네.
나 더 마시지, 나 이제 쭉쭉까지.
야, 라떼는 말이야.
얼씨구, 얼씨구.
내가
언니도 비딱지 있어, 머리에. 언니도 비딱지 있어.
예나 씨가 평소에 언니라고 불리는 걸 좀 좋아하시나요?
너 언니?
<laughs> 아니, 그날 그 방송이 이제 술 먹으면서 이렇게 찍는 방송이었는데 이제 활동 전에 이제 열심히 막 다이어트 하고
언니? 네네. 그렇죠.
네.
이렇게 하느라 조절하느라 이제 뭘 안 먹은 상태에서 그 방송을 찍으러 갔는데 아, 원래는 좀 괜찮게 마시거든요?
네. 네.
근데 그날 조금 취해버린 거예요.
그날 공복이라.
네.
그날 공복이라 취해버렸구나.
그 와중에 부심.
아니.
원래 좀 괜찮게 마신다.
언니 부심, 술 부심. 네.
아, 원래 좀 괜찮은데 그날 유독 뭔가 안 좋더라고요.
네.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
이상하다 싶다가 저 좀 그때 약간 최인현 선배님 I don't care 불렀을 때쯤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네.
오,
진짜로?
방송으로 보고 내가 언제 이런 노래를 불렀지?
아, 진짜로 그 정도였어요?
네.
굉장히 위험한 프로그램이네요.
근데 이제 근데 이제 저 얘기를 하다가 제가 이제 영지가 저보다 동생이었는데 이제
기억도 안 날 정도로. 네.
그렇죠.
뭔가 또 부심을 부리고 싶은 마음에 언니가
그렇죠.
언니가 계속.
언니가 그랬으니까
언니가 했으니까 언니가 그랬으니까 이렇게.
네네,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,
이걸 몇 번이나
소울메이트일 것이다.
아, 나 뭐라고 했지? 나는 근데 전혀 상상이 안 가. 뭔가 힘이 되는 사람? 뭔가 이렇게 썼을 것 같은데?
힘이 되는 사람?
어.
에너지?
에너지.
이런 에너자이저 이런 거?
어.
나 뭐라고 한 거야? 자꾸 왜 발음이 세지 한국말인데?
그러니까 <laughs> 한국말은 아니긴 하죠.
아, 이거 시작부터 이래도 되는 걸까?
그러니까.
왜? 괜찮니? 괜찮아, 나무야? 고맙다. 그렇지? 하루야, 이거 어떻게 하니? 이거. 전자레인지 하는 법 알아? 이거. 이거 어떻게 하니? 에? 돌려? 에? 돌려? 이렇게? 안 되는데? 이거 어떻게 하니? 이거 하는 거 몰라? 네 집인데 모르면 어떡해. 이거 안 된단 말이야. 야, 알려주고 가라.
캐리어가 예, 이 친구인데
아, 이 친구인가요? 아, 왜 그러지? 왜 많이 뭐가 안에 있는 건가?
뭐 있는 거보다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조금 약간 좀
어떠세요, 캐리어 이 그 보셨을 때?
뭐라고
편하게 그냥 솔직하게.
허접하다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죠? 아니 그런 느낌 아닌가요? 아닌가? 아니라면 죄송합니다. 아니 되게 이쁘게 나름.
아니요, 괜찮아요. 솔직한 표현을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.
네, 되게 뭐가 막 붙여놓으신 것 같긴 한데.
네네.
아무래도 조금 왜 부끄러워하시는지 알 것도 같고 그러네요.
아, 그래요?
네.
참고로 지난주에 제가 만들었거든요.
아.
<laughs> 아니 이게 괜찮아요.
아니, 다시 보니까 또 괜찮네요 이게. 들어가요, 예나. 아직 입수 전이긴 한데 아무래도 물이 따뜻하다고 하니까 안심입니다. 야, 들어간다. 나 이제 씻으러 가. 퇴근할게. 안녕.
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눈빛이 약간 진짜 구렁구렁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.
그렁그렁이죠. 구렁구렁 아니고.
<laughs> 그렁그렁 그렁그렁.
아, 노래가 너무 좋아서 저 지금 눈물 구렁구렁.
<laughs> 구렁구렁 같은 말 없잖아요.
구렁구렁 여기 있잖아요.
아니 구렁구렁 아까 그 발음 실수한 거 가지고 계속 되게 뭐라 그러네.
지금 거 쪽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요?
잘했는데?
웃음이 나는 이유는 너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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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